범위를 줄여주세요. 그 상태에서 선생님은 더 왼쪽으로 돌아가려는 힘을 실어주시면 제가 이거를 막을 거예요. 그래서 뒤쪽에 있는 등이나 혹은 어깨 블레이드를 선생님이 손으로 막아주시고 여기에서 똑같이 십 초 동안 힘을 써봅니다. 마시는 숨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을 풀고 천천히 푸시 바가 당겨주는 대로 약간 더 몸을 더 돌릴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다시 살짝만 범위를 줄이고 이번에는 선생님이 푸시 바를 가볍게 당겨서 오른쪽으로 돌아가려고 힘을 써볼게요. 하나, 둘, 셋, 이 자세에서 다섯, 넷, 셋, 둘, 하나 하고서 힘을 풀면서 다시 푸시 바에 이끌려가듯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방, 이 저항 방향을 선생님이 왼쪽으로 로테이션을 만들 때에 왼쪽으로 더 돌아가려고 하는 걸 선생님이 막으면서 등척성으로 수축을 시켜주거나 혹은 반대쪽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할 때 그걸 막아내는 힘을 쓰게 해주시면 돼요. 지금 제가 반대쪽으로 돌 때는 굳이 배리어를 안 드렸는데 그 이유 자체가 이 푸시 바가 선생님을 잡아 당기면서 더 왼쪽으로 가게 하려고 하거든요. 그걸 선생님의 본인 스스로 이 저항력을 이겨내면서 이렇게 힘을 썼기 때문에 제가 굳이 반대쪽은 저항을 드리지 않아도 얘를 약간 당기는 힘으로 선생님이 오른쪽으로 몸통을 돌리려는 힘을 계속 사용하게 돼요. 그래서 작은 저항력을 이용해서 이렇게 왼쪽에서의 회전 가동성을 점진적으로 주는 거예요. 이것도